자, 첫 문장부터 이제 보면 첫 문장 읽고 얘들아 뭐 하자 그러지 우리? 이 글의 소재가 뭔지 자꾸 파악해야 돼. 이런 거 연습하자 그랬잖아. 근데 지금 빈칸이 여기 중간쯤 들어와 있단 말이야. 그럼 빈칸을 뚫고 있는 문장을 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빈칸이네. 그렇게 길어 보이진 않아. 그지? 현우야, 이 빈칸 좀 해석 좀 해줄래요? 이 빈칸 뭐라 그러는 거야 지금? 이 선생님이 여기 표시한 문장부터.
표시하면 이 같은
어, 여기 잘 안 보이나요? This shift brings. 내가 막 딴짓하고 있으면 물어봐야지. 해석 좀 해달라고.
Shift가
Shift가 뭐냐 얘들아? Shift 뭐예요? Shift 키 누르면 어떻게 되지? Shift 키 누르면 줄이 어떻게 돼? 바뀌지 않나요? 이제 변화죠, 변화. 이 변화가, 이러한 변화가 brings 뭐한대? 가져온대. 근데 얘들아, 이거 외웁시다. Bring 가져온다, with it 그것과 함께 가져온다. 그래서 그것과 함께 가져온다가 뭐예요? 그냥 불러일으키다, 가져온다. 이 뒤에 거 굳이 안 봐도 돼. 이러한 변화가 뭐뭐를 불러오는 거야. 이 뒤에 거를. 에휴. 이러한 변화가 뒤에 거를 불러온대요. 이렇게만 돼 있어. 감이 잡혀, 안 잡혀? 전혀 안 잡히지. 그치? 그러면 어쨌든 이러한 부분인 거고 우리는 그럼 얘를 읽으면서 그럼 이러한 변화가 도대체 뭘 불러오는지 우리는 글을 읽어서 찾아야 되잖아. 그지? 글을 읽어서 찾는데 여기 보니까 얘가 지금 주어로 나와 있잖아요. Caregiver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일단 giver니까 주는 사람인데 caregiver니까 뭐 하는 사람이겠어? 돌봐주는 사람, 그지? 돌봐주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for the old니까 누구를 도와주는 사람들이니? The old니까 누구를 도와줘?
노인.
노인들이야, 그지? 늙은이라 그러면 좀 되게 싸가지 없어 보이니까 노인들을 이렇게 돌봐주는 사람들이, 이게 지금 동사잖아. 한대. 노인을 돌보는 사람들이 하는데 이거 그냥 목적어로 보면 돼요. Much more 더 많은 거, 훨씬 더 많은 일을 한대요. Than 뭐보다? 노인을 돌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하는데 그냥 단순히 이거 동사잖아. Tasks 업무를 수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한대. 자, 첫 문장 끝났어. 그럼 이 글의 소재는 뭐예요? 첫 문장 해석했잖아. 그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이 글은? 노인을 돌보는 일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 노인을 돌보는 사람들이 그냥 단순히 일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고 있구나. 이게 소재야. 그럼 그 다음 문장 이제 읽으면, 네, 걔네들이요. 여기서 걔네들 누구겠어? 이 노인들을 돌보는 이 돌보미들이요. Provide 한대요. Provide. 제공을 해. 이 노인을 돌보는 사람들이 뭘 제공해? 목적어 찾아야지.
Engagement를 제공을 하고 참여. 근데 intellectual 참여니까 뭔가 지적인 활동에 대한 참여 이런 것도 제공을 하고 social interact 사회적 상호작용 막 이런 것도 얘네들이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감정적 support 감정적으로 도와주는 것도 제공을 해요. 많이 하지, 얘네들이 이런 걸 제공을 한대. 그래놓고 콤마 찍고 이렇게 나오는데 key factors 이게 바로 뭐야? 앞에서 얘기한 이 내용. 뭔가 지적인 참여라던가 사회적인 상호작용이나 막 감정적으로 도와주는 거 얘네들이 다 핵심적인 요소들인 거야. 이거 동격이에요. 어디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들인 거예요? In 어디 속에서 핵심 요소야? Long term 아주 장기간의 건강과 longevity가 무슨 뜻? 장수지. 이거 오래 사는 거. 여기에 있어서 이게 핵심 요소래. 그럼 지적인 참여도 해야 되고 사회적인 상호작용도 해야 되고 감정적인 지원도 받아야 돼, 노인들이. 그래야지 건강하게 뭐 할 수 있는 거야? 오래 살 수 있대. 근데 이거를 얘네들이 제공을 한대요. 무슨 얘기를 하려나? 그래놓고 그 다음 문장 보니까 as가 지금 접속사로 나와 있는 거잖아. 접속사고 사회가 has grown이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grow가요. 자라다, 성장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무슨 뜻으로도 많이 쓰니? 뭐뭐 하게 되다, become의 뜻으로도 많이 쓰잖아. 사회가요, 돼. 근데 more urban, 보다 더 어떻게 될수록 도시화되는 거야. 그지? urban, 도시의 이런 뜻이니까. 이 사회가 보다 더 도시화될수록 and 그리고 as 뭐뭐 할수록 family homes 그냥 가정집이죠. 이 가정집들이 have become 과거부터 지금까지 되는데 less야, less. less니까 덜이지, 더 적은 거야. 덜 multi-generational 해진대요. Multi generation 그 뭐예요? Multi니까 여러 개인 거지. 그럼 generation 세대니까 다세대잖아. 다세대. 세대가 더 없다고. 다세대가 덜 다세대화 되는 거야, 이 집들이. 그리고 이렇게 할수록, 이렇게 될수록 greater numbers of the elderly 여기까지가 또 주어잖아. 아주 많은 수의 이 노인들이요. 지금 살아. 근데 alone 어떻게 살아요?
혼자.
혼자 살아요. 혼자서. 그럼 여기 alone은 형용사야, 부사야?
형.
혼자 살아. 부사처럼 쓰인 거지, 그지? 야, 노인들이 지금 혼자 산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점점 이 도시화돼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정집이 다세대가 아니야. 세대끼리 모여 살지 않아. 덜 다세대란 말이야. 그럼으로써 많은 노인들이 혼자 살고 있대. 그러면서 이러한 변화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러한 변화가 지금 어떤 변화인데? 노인들이 점점 어떻게 사니? 혼자 산단 말이야. 그지? 혼자 산대. 이러한 변화가 가져온대요. 뭘 가져올까? 이 뒤에 거를 가져온다. 이것만 보고 우리 답 알 수 있어요? 여기만 딱 봤을 때? 몰라. 그럼 이러한 변화를 어떻게 갖고 오는지 여기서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살짝 유추하기를 지적인 참여 중요하고 사회적인 상호작용도 중요하고 감정적 지원도 중요하고 이 어느 것 중에 아마 뭔가가 있을 거야. 그지? 이 뭔가가 있을 거고요. 여기서 이제 읽어보면 갑자기 미국에서 이렇게 나와. 그럼 여기서 구체적인 예시가 되는 거잖아. 2010년에 미국 Association Retired Persons Study가 얘가 주어야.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미국의 연합. 근데 뭐의 연합이야? Retired person이니까 어떤 사람이? 은퇴한 사람들이야. 그지? 은퇴한 사람의 이 연합회가 있나 봐. 2010년 미국에서 이 은퇴자들의 연합 연구가 found, 밝혀낸 거야. 얘네들이 that절을 밝혀냈대. 그럼 이 연구가 뭘 밝혀냈냐면 over니까 뭐뭐 이상이죠. A 나왔으니까 1이고 third니까 세 번째니까 이거 분수 표현으로 하면 몇 분의 몇이야? 3분의 1이지. 3분의 1 이상이야. Respondents, 이 respondents니까 뭐예요? 응답자들이지. 지금 여기서 여기 동사 있잖아. 이런 건 수일치를 문제로 잘 나올 수 있지. 여기 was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얘에다가 수일치 시키는 게 아니라 of 뒤에 나오는 명사에다 수일치 시키는 거 이거 많이 풀었지. 어쨌거나 응답자들의 3분의 1 이상이야. 근데 이 응답자들이요, 나이가 몇이냐면 45 그리고 older니까 그 이상이야. 45세 이상의 응답자들의 3분의 1 이상이 were 뭐였냐면 lonely. 얘가 뭐지? 외로웠대. 지금 외롭다는 얘기 두 번이나 나와요. 외로웠대요. As 뭐뭐 하듯이. 측정되어졌듯이 PP지. 그지? 어디에서 측정됐듯이? 뭐 UCLA 대학에서 했나 봐. Loneliness scale이니까 이게 스케일이 무슨 뜻이지, 얘들아? 규모, 척도 이런 뜻이잖아. 그럼 loneliness scale이니까 이게 무슨 조사가 되는 거야? 무슨 규모예요? 외로움 척도, 뭐 외로움의 규모를 이렇게 얘네들이 조사를 했나 봐. 이 UCLA의 외로움 척도에서 측정됐다시피 45세 이상의 응답자의 3분의 1 이상이 외롭다라는 걸 밝혀낸 거야. 외롭대. 그래서 어떻게 하나. 지금 무슨 그 답 유추해봐. 지금 이러한 변화가 있어. 도시화됐지. 그리고 다세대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 그래서 뭐 됐대? 외로워졌대. 그래서 외로운 이유가 도대체 뭘까? 뒤에 보니까 interaction. 상호작용이야. with robot. 로봇과의 상호작용들이 그래서 뭐예요? offer. 로봇과의 상호작용이 offer한대. offer가 뭐야? 제공하지. 뭐를 제공해요, 지금? 로봇과의 상호작용이 opportunity. 이게 무슨 뜻이야? 기회를 제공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막, 그래서 외로워졌어. 그럼 로봇이랑 상호작용을 해서 도대체 무슨 기회를 제공을 할까? Counteract가, counteract 무슨 뜻? 대응하다라는 동사죠.
대응할 수 있는 기회야. 대응하는 기회야. 여기 콤마 콤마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일단 빼라고. 이런 거 빼고 대응한다 그랬으니까 얘가 목적어지. 뭐를 갖다가 대응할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야? 뭘 대응해? Effect, 영향, 결과. 이거에 대응해야 돼. 근데 무슨 영향인 거예요? Such social isolation. 그러한 뭐의 영향이야? 사회적 고립이야. 어? 그러한 사회적 고립. 그러면 이러한 변화가 도시화되고 다세대가 점점 줄어들어. 그래서 노인들이 외로워졌다 그랬어. 근데 그거는 뭐의 영향인 거야? 바로 그러면 사회적 고립의 영향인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겠어? 어? 이렇게 됨으로써 이러한 변화가 어떤 사회적 고립? 이런 걸 갖고 왔나? 그래서 얘네들이 막 외로워해. 노인들이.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뭐랑 상호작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글은. 로봇이랑 상호작용하는 게 요런 그러한 사회적 고립에 대한 영향을 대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게 로봇이래요. 그럼 이제 답 가서 찾아보면 되잖아. 그럼 이러한 변화가 사회적 고립을 가져왔나 보다. 그럼 사회적 고립 대신에 쓸 수 있는 애가 1, 2, 3, 4, 5번 중에 뭐예요? 1번. 1번은 뭘까? 한번 보자. 지금 문장에서 어디에 들어가냐면 이러한 변화가 가져온다. 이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Diminished opportunities니까 뭐를 가져와?
기회 감소.
기회. 감소된 기회를 가져오는 거야. 근데 이 기회가 for social interaction, 뭐에 대한 기회야 지금? 사회적 상호작용. 어? 사회적 상호작용의 기회가 줄어들었대. 이게 바로 뭐야? 사회적 고립이잖아. 아까 여기 있던. 답 몇 번이에요? 1번이겠지. 얘 괜찮잖아. 그럼 나는 얘가 동그라미인데 난 동그라미인지 잘 모르겠다. 어쨌든 틀린 건 없는 것 같으니까 세모 이렇게 했다 쳐. 그 다음에 2번 한번 봅시다. Changing focus, 변화하는 초점, on 어디에 있어서? 사회 발달 정책. 정책 얘기 나왔어요, 여기? 사회 발달 정책 얘기 없어요. 그 다음에 contracting global home automation market. Contract가 뭐예요? 수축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럼 수축하는, 줄어드는 이런 뜻이야. 수축한다는 건 줄어드는 세계의 home automation, 가정 자동화 시장. 그러니까 집을 자동화하는 시장 얘기 있어요, 없어요? 오토메이션 얘기 없잖아. 그럼 얘가 없어. 그럼 얘도 아닌 거야. 그 다음에 the increasing demand, 증가하는 demand, 수요. For 뭐에 대해서? Elderly care facility니까 노인을 돌보는 facility가 무슨 뜻?
시설. 노인 돌보는 시설을 지금 증가시킨다는 걸 갖고 온 게 아니잖아. 지금 사회적 고립을 갖고 왔다며. 그 다음에 deepening, 깊게 만드는 conflict, 갈등. 뭐와 뭐 사이에? 젊은이와 노인 사이에 지금 갈등 얘기 있어요? 젊은이와 노인 사이에? 그런 얘기 없잖아. 그럼 답은 몇 번인 거야? 1번. 줄어든 사회적 상호작용. 이게 되는 거고. 그래서 답을 여기까지 읽었더니, 해석했더니 어머, 점점 노인들이 외로워지고 있구나. 그래서 그 외로워지고 있는 게 뭐의 결과냐? 그러한 사회적 고립의 영향의 결과에 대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게 지금 뭐다? 로봇과의 상호작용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콤마 콤마 봐봐. If not, 아닐지라도, 완전히 remedy는 아닐지라도. remedy는 무슨 뜻? 치료. 완전한 치료는 아닐지라도 어쨌든 로봇과의 상호작용이 이런 걸 제공을 한대. 그럼 그 다음 문장 한번 봅시다. Brain scan studies. Brain scan study가 있나 봐. 뇌를 연구하는 이 연구가 있는데 이 연구가 using이잖아. 사용하는 연구예요, 지금. 얘가 주어겠지. fMRI를 사용하는 뇌 스캔 연구들이, 얘가 동사잖아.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 해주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이 뇌 스캔 연구가 뭘 보여줘? 사람들이 have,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준대. 사람들이 뭘 가지고 있어요? 이게 목적어지. 반응을 갖고 있는 거야. 근데 emotional 반응이니까 감정적 반응이야. 그럼 얘는 뭐예요? measurable한 감정적 반응을 사람들이 갖고 있대. measurable은 뭐예요? 주목할 만한 뭐 이런 뜻이에요. 측정 가능한 이거니까. 측정 가능한, 주목할 만한 감정적 반응을 사람들이 갖고 있는데 이 반응이 to, 얘 전치사지. 뭐에 대한 반응이에요? 로봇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는 거야. 근데 similar, 비슷해. to 또 어디에? 이런 거 잘 봐야지. That, 저거에 비슷해. 근데 measured, 측정된. 측정된 뭐겠어요? 이 that은 뭘 받은 말이야? 측정된 이거겠지. 감정적 반응. 그럼 사람들이요, 로봇한테 감정적 반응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측정된 감정적 반응이랑 비슷하대요. 근데 when, 뭐 할 때 측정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when ing예요. 이거 pp 아니야. 내신에서 이런 거 바꿔 나오잖아. 상호작용할 때야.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이랑 상호작용할 때랑 비슷한 게 로봇이랑 상호작용할 때도 뭐 한다는 거야? 이 감정적 반응이 나타난다는 거잖아. 그러면 완전한 치료는 될 수 없지만 외로운 노인들한테 뭘 갖다가 로봇을 갖다가 제공을 하면 비슷한 감정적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At least 최소한은 in certain situation 어떤 특정한 상황에 있어서. 그래서 여기 while이 무슨 의미일까? 로봇들 그리고 테크놀로지 기술이 can't 할 수 없어. 완전히 fill 채울 수는 없지만 이거겠지. 하지만이겠죠. 로봇과 기술이 완전하게 채울 수는 없어요. 뭐를? 우리의 필요를. For 뭐에 대한 필요? 사회적 상호작용에 있어서 로봇들이 완전히 다 채울 수는 없지만 하지만 they 걔네들이 여기서 걔네들은 누구야? 로봇들이랑 기술이겠지. 로봇이랑 기술이 may be able to provide 제공할지도 모른대. 어떤 수준의 참여는 얘네들이 제공할지도 모른대. 그럼 이 글의 주된 내용은 뭐야? 로봇이 외로움을 다 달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뭐 해줄 수 있다? 정도 채워줄 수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근데 이끌어내서 여기다 찾아야 될 건 뭐야? 이러한 변화가 그래서 뭘 가져왔어? 사회적인 고립을 갖고 왔잖아, 노인들에 대해서. 근데 이거를 다른 말로 찾자면 그게 어디에 있는 거예요? 1번 줄어든 기회, 사회적 상호작용에 있어서. 이게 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됐지? 네. 그러면 밑에 6번까지만 6번의 답을 얼른 또 한번 찾아봅시다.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내가 왜 이 답을 골라야 되는지 이 지문 안에서 찾아야 돼, 얘들아. 지문 안에서.